안녕하세요. 지식천사 귀염토끼입니다. 여러분의 지식 향상을 위해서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힘이 나서 더욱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온라인에서 사용되는 암호화된 가상화폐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비트코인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범죄 수사 및 공소제기, 재판 집행 등을 담당하는 국가의 형사사법 권력작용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검찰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일정 수준 이상으로 세율이 높아지면 근로의욕이 감소돼 오히려 조세 수입이 감소하기 시작한다는 세율과 세수의 역설적 관계를 나타낸 곡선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래퍼 곡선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대지 면적에 대한 연면적의 비율을 나타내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용적률입니다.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국제 문제입니다. 한국의 사드 배치가 확정된 후 이에 대한 보복 조치로 중국 정부가 내린 한류 금지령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한한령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순되고 부조리하지만 표면적 진술을 떠나 자세히 생각해보면 근거가 확실하든지 깊은 진실을 담고 있는 표현을 뜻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패러독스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연산군이 폐비 윤씨와 관련된 인물은 물론 자신의 독주를 견제하려는 훈구파 및 사림파의 잔존 세력을 죽이거나 귀양 보낸 사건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갑자사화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금속, 합금, 화합물 등의 전기저항이 어떤 일정 온도 이하에서 0이 되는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초전도 현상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중국의 명나라 말기에서 청나라 초기의 문헌학과 언어학을 중심으로 일어난 객관적이고 실증적인 고전 연구의 학풍 및 방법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고증학입니다. 음악 문제입니다. 전통적인 흑인 댄스 뮤직에 미국의 소울 뮤직 등의 요소가 혼합되어 형성된 자메이카에서 발생한 새로운 대중음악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레게입니다.
Spooky, scary skeletons and shivers down your spine. Shrieking skulls will shock your soul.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의 활발한 두뇌 활동에 많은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에 힘이 생기는 지식천사 귀염토끼였습니다.